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립 잡는 방법으로는 오버래핑 그립, interlocking 그립, 베이스볼 그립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모델분이 잡고 계시는 그립 방법은 오버래핑 그립입니다. 왼쪽 검지와 중지 사이에 새끼손가락을 살포시 포개어 잡는 방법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잡는 그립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그립 잡는 방법은 interlocking 그립입니다. 왼쪽 엄지와 중지 사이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끼워서 잡는 방법으로 주로 손목에 힘이 없거나 손에 힘이 약한 분들이 많이 잡는 방법입니다. 위에서 보면은 이런 자세가 되겠습니다. 베이스볼 그립입니다. 보통 일반 분들 파크볼 치실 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아주 편하게 잡는 그립 방법입니다. 야구 배트를 잡듯이 편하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스탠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탠스에는 square stance, closing stance, open stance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델분이 보고 계시는 스탠스는 스퀘어 스탠스입니다. 통상적으로 많이 취하는 자세로서 홀컵 방향으로 11자로 보시고 자세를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로징 스탠스입니다. 지금 현재 왼발이 오른발 반발자국 정도 앞에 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취하는 자세로서 클로징 스탠스라고 합니다. 오픈 스탠스입니다. 오픈 스탠스는 통상적으로 훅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 훅을 방지하기 위하여 왼발을 오른쪽 반발자국 정도 뒤로 왼발을 열어서 치는 훅입니다.